선생님 저번에 우리 5월 2일 날 굿하신 분 계시잖아요.
네.
네, 그분이 다음날 아침 일찍 문자가 왔어요.
뭐라고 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선생님 어제 너무 많이 고생하셨어요. 적은 금액이지만 그렇게 정성 쏟아주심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어제 여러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우리가 일을 하면서 나도 처음에 제가 집에 먼저 왔잖아요. 왔는데 참 느낌이 좋더라고.
아우, 그쵸.
처음에 우리가 일을 들어갈 때는 그냥 각자 직위를 받았는데 힘들고 운전 올 때까지도 굉장히 힘들고 그 전날까지 뭐 준비하는 당까지 기분들도 다 다운됐었는데 그래도 제가 집에 먼저 딱 와서 있고 인상도 좋고 서글서글하고 일 하나 할 때마다 그냥 물도 떠다주고 참 그래도 여지껏 내가 일을 하면서 나도 그렇게 제갓집이 물 떠다주고 그런 사람은 처음 봤어요.
힘들었죠, 많이. 근데 이 신도가 성격이 되게 무서워요. 까칠한 성격이고 이런 쪽은 아무도 몰라요. 이런 쪽은 뭐 전에 엄마가 먼저 일을 하셨는데 하고 나서 선불을 봤어요. 이 친구가. 정신과 약을 먹다가 안 먹었고 좀 욱하던 성격이었는데 얼굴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이미 박씨 집안 조상에서 앞전에는 그전에는 물론 박씨 집안 조상에서 최씨 그 집안만 해주고 왜 우리 집안 아니 화가 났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큰 돈은 아니지만 적은 돈으로라도 일을 해주고 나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그 집에서 그래도 아들의 손주지 손주의 마음을 너무 감동을 받고 또 기특하잖아.
조시당 최씨. 그럼요. 저도 신기했어요.
어떻게 가면 요즘 세상에
제가 일을 하라고 한 게 아니라 먼저 전화가 와서 제가 요즘 일을 한 지 오래돼서 그런지 우리 박씨에서도 안 좋아, 일을 안 해줘서 그러는지 좀 해주고 싶다고 먼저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돈 이거밖에 없는데 가능하냐고. 그래서 저도 금액이 너무 작다 보니까 선생님들한테 의논도 하고 이렇게 해서 진짜 고맙게 정말 해주셔갖고 이런 문자도 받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다음날.
우리 그날 일을 할 때 딱 처음에 법문 주고 들어갈 때 이것저것 다 들어가 보니까 정말 박씨 집안이 엄청 센 집안이고, 직이 진짜 이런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자꾸 찝쩍거리는 그런 게 있더라고, 느낌에.
저도 놀랐어요. 예.
내가
어떤 분이 제일 심했어요?
여동생.
여동생. 아.
여동생이 가장 심했고 자꾸 환란을 시켜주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이 여동생도 활발하고 하지만 굉장히 마음이 하나를 딱 주면 하나를 저기 인정도 많고 활발한 애인데 뭔지 모르게 자꾸 건드려 지금은 조금 나아질지 모르겠어요.
음, 음. 아, 예. 몸이 찼어요. 차고 약을 먹어도 듣지도 않고 한여름에 양말 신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일을 하고 나서 양말을 바로 벗었어요. 약발이 올라왔는데 괜찮은데 또 그런 지기도 조금 남아있는데다, 그런 것도 좀 남아있는데다가 일이 계속 꼬이는 거예요. 성격이 이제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그건 박씨에서 건드는 거겠죠? 우리가 쉽게 말하는 걸로. <laughs> 박씨만 밥을 안 해줬으니까, 옷을 안 해줬으니까.
근데 이제 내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박씨 집안에서 답답한 것도 많고 그래도 명색에 두 아이들은 박씨 집안 자손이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내가 이렇게 하나하나 한 걸음 들어가면서 법문을 치고 들어가는데 이 말을 해줘야 내가 이 법문을 칠 것 같아.
해줬어요.
자꾸 여기서 답답해 죽겠어. 내가 나중에 딱 고장채 내려놓고 혹시 이 집안에 말을 못하고 장애인 누가 있냐, 장애인 있다고 딱 그러자는데 우리가 저기 있을 때는 그 집에 장애인 누가 있는지 모르는데 일단은 법문을 치고 들어가니까 나중에 앉아서 제가 집에 이야기를 하니까 장애인 있었다고 그러고 우리도 깜짝 놀랐잖아.
몇 번 많이 해주셨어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참 그래. 남들이 봤을 때는 아이러니 하지만은 우리가 조상님들, 양 조상님들하고 우리는 우리 몸에 신령님들 말씀, 신령님들 하는 걸 실려서 말을 하지만 또 박씨 집안에서 일단 우리는 대변인이라 생각을 하면 돼. 돌아가신 분들이 말을 못 하잖아.
저 못하죠. 예.
못하니까 아직은 애기지만은 그래도 머릿속에 감도 오고 느낌도 오고 그다음에 서로가 상부상조해가지고 같이 일하는 사람끼리 웃으면서 끝까지 마무리 잘하고 뭐 또 중간에서 또 모르는 거 못하는 거 있으면 또 이야기해달라고 그러면 또 해주고 어쨌든 그 마무리까지 밥 잘 먹고 국수까지 다 먹고 왔는데 그래도 또 마지막 마무리를 제가 집에서 그렇게 문자로 바로 인사하고 가면 안 돼요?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아 인사하지 말라고 인사 드려 우리는 이 고생하고 그래도 바로 인사 받으면은 그 집 재료를 다 우리가 다 가져온다니까는.
그래도 들어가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렇잖아. 일을 하고 나면은 가장 서글픈 게 아우 다른데 저기 사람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하셨는데 우리는 쎄 빠지게 일을 하고도 우리는 인사를 못 받잖아.
못 봤죠. 예.
왜? 그거는 하나이지.
다음날 받았잖아요, 다음날. 다음날 큰 인사 받았잖아요.
이것도 있어. 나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우리 제자들이 일을 다 해놓고 돈을 들여 일을 했으니까 일을 잘 해놓고 그 덕을 우리가 다 다시 또 저럴까 싶고 봉산될까 봐서 옛날 말이 그렇다 그러더라고. 아 인사도 좀 말라고. 말도 꺼내지 말고 그냥 그대로 가라고 그냥.
그렇게 저기 복 다 있는 복 다 가져가라고.
복 주는 것 같다고?
마지막에 신장 놓으면서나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무턱 서 있었는데 배꼽이 나오더라. 옷 벌리라고 그러니까는 서슬 찾고 배꼽을 올려갖고 그냥 그 복 받는다고 제가
아, <laughs> 요즘 아니, 그건 안 웃겼어요. 그거 대수대명 친다고 속옷을 안 갖고 와갖고, 있던 옷 백, 아유, 예.
응. 빤스까지 다 벗겨갖고 노팬티를 입혀서 보내놓고 참 우리하고 한참 끌고서 그 우리가 또 그랬잖아.
아침부터 그냥 낮부터 노팬티를 입고.
선생님 노팬티를 그럼 어떻게 입고 가야 돼? 그러니까는 그래야지 나한테 물어봤을 때 당연히 하루 종일 시원스럽게 입고 가라고. 근데 난 그 제갓집이 아, 안 된다라고 할 줄 알고 좀 당황했는데 아, 뭐 그까지 거 벗죠 뭐.
그런 나도 그랬어.
<laughs> 그래서 내가 얼마나 얼마나 웃겼는지.
그런 성격이 아닌데, 걔가 외국에 한 10년 살다가 온 애라, 이런 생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천일한테도 같이 해주셨잖아요, 선생님이. 그러고 나서 선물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 집에서.